가자.
그럼 저거 먹으면, 아, 새로운 아이템.
맞아져. 새로운 아이템이야.
나불짜리 또 올게.
내 어떤 거 내가 할래, 내가.
아, 안 갈래! 어!
이라고! 왜 내가 두 명이 된 거야? 여긴 어디지? 난 누구지? 난 키노피오지? 키노피오가 아니라 내가 한 번에 이렇게 할 수 있는데?
맞아. <laughs>
가자! 가자! 여기는 한 번에 두 개씩!
어! 저기 스타가 있었어. 저기 또 나온 거 아니야?
하나를 돼버렸다.
아, 빨간 꽃이야.
잠깐만!
<laughs>
두 명이니까 조금 컨트롤러가 어려운데? 나 쪽 갈래. 어제!
쟤는 밟으면 안 돼.
밟으면 더 심해져.
잠깐만. 수인아, 너는 이쪽 밟아. 누나는 이쪽 밟을게. 그러면 여기 별이 짜잔.
나 별 나왔다.
이쪽. 아, 틀렸어. 근데. 나 먹을래. 아까 니가.
안 돼!
안녕.
됐다.
빠밤, 피치. 어떻게 한 거야, 아까는?
두 명. 그러게.
저거.
내가!
짜잔.
밟으지 마! 누나 혼자서 해.
네! 둘이잖아. <laughs> 혼자가 아니지. 누나는 혼자가 아니야.
둘이서 해.
없어졌어.
네 명!
야! 잠깐만.
난 4명 표다!
뭐야, 어디 갔어?
그러게. 조금 어렵다, 이게 더. 아, 아이코스, 그래.
저기 위에 누구 있을 것 같아, 수인아. 누나가 위에 타 있을게. <laughs> 저기 뭐 있네.
<laughs> 내가 누군지 알아?
가자고. 아니?
나는 알아. 왕관 쓰고 있는 얘.
아. 저 없애야지 뭐 굴뚝 같은 거 나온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 한마브로스를 물리치려면 우리 3명 있어야 돼.
누나가 했는데?
응? 뭐? 나 들어가. 우리 3명. 하고 들어갈 거니까.
<laughs>
오! 들어갈 때도 같이.
벌써 끝이야.
아, 누나!
잠깐만.
저기 4명!
저기 4명 있어야지 돼야 되나 보다.
누나?
아?
내 상교다.
빨리. 뭐해?
들어봐.
할 수 있겠어?
안 돼!
야! 근데 줘봐.
이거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지?
일단 이렇게 서로 해서 만나서 점프, 점프. 됐다.
됐다!
이러면 올라가서 어디로 갈 수 있다고?
오호!
오호! <laughs> 여기 다 모을 수 있는 거구나. 오, 지금까지 몰랐네.
간다!
짠!
내 친구들!
<laughs> 친구들이 다 없어졌어. 오!
내 친구들 없어도 뭐, 다른 거니.
예! 아, 이거네. <laughs> 이거네.
끝났으니까 뭐.
이거?
다시.
오! 오! 피치가 불. 오! 하고 이렇게. 에이. 오, 길이길이다.
기리기리다. 이제 저기, 아마.
<laughs> 오, 40.
요! 40! 저거는 23개나?
가자고. 3개.
20, 오!
오, 저기 또 뭐.
또. 예! 저기 안 갈래.
저기 가자. 저기 가자.
저기 안 갈래.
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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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내가 언제 간 거야.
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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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네 손이 정한 거잖아. 부지런히 쉬어가나.
됐다. 가자. 미안.
이쪽. <laughs> 네 손.
아유!
야! 여기는.
여기 동전 내서 말이야.
응.
우리 말이야 보너스 많이 모으고 가자.
나.
미안.
오! 오! 잠깐만. 잠깐만.
셋.
오!
200!
2개.
이 보너스!
예!
몇 보너스지?
2. 2 보너스.
2 보너스 염 몇 개로 되지? 합쳐서? 5개. <laughs> 4개였나봐.
<laughs> 5개. 5개. 3개였나봐.
3개였나봐.
오, 맞다. 저긴 다 고마워. 했지.
가자. 몇 개지?
가자!
어이?
이제 노란색 요정을.
여기는 별 상관없네. 저기 조금 보인다.
별 상관 있어.
그래?
어. 가자고. 오! 다음엔 좀 달라.
응. 가세요!
100% 날아가서.
안녕! 제발 세상 구해주세요!
쟤는 밟으면 안 되잖아.
발보이 안 돼. 야!
안 돼! 밟았다! 근데 올라오면 안심이야.
저거 장난감 아니야?
응.
<laughs> 장난감 따위는.
어느 장난감.
밟으면 파란 장난감?
안 돼! 대포가! 근데. 안 돼!
막.
잠깐.
어?
저기 뭐 있다, 그치? 화면이 움직인다.
화면 움직인다. 여기 그냥 있으면 죽을 것 같아.
그냥 계속 있으면 안 되네. 안 돼!
안 돼, 안 돼, 가자, 그냥.
가자, 가자, 가자.
안 돼. 어렵다. 진짜 쉬웠어. 진짜 쉬웠어. 누나가 먹었는데 왜?
아, 니가
천하무적, 천하무적, 천하무적이라고 하. 누나.
천하무적.
어이? 또 끊겼어.
깨자구.
저기 활이다. 저기 가시가 있어.
어디?
저기.
어디? 아, 가시가 있네.
가만히 있으면 가시가.
던져줘?
줘? 저건 작아. 작아.
안 돼, 안 돼!
부하돌이 맞는 거는. 근데 누나 잘해야. 누나 잘해야 된다.
누나 잘하라고? 너는. 아! 안 돼.
아, 중간 세이브도 못했. 중간 세이브 녹이 없구나! 중간 세이브 없어.
이거 세고 있어. 미안.
뭐야? <coughs>
오케이, 빨리 가시자고요.
나, 가요. 불에 물에 싸움. 대포가 우리 터준 거나, 저거는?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?
어?
잠깐만, 이게 뭐야?
이거! 뭐?
빵!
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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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!
빵! 피치가 나가신다. 빵이야! 빵이야, 빵이야!
자봉이라고 하나봐. 자봉이었나? 유튜브에서 자봉 또!
빵이야. 빵이야. 오케이, 빵이야.
안 돼! 저기에 대포 또 있었는데!
빵이야.
대포 또 내가 할 수 있었는데.
빵이야. 빵이야. 좋아.
우리는 완전 쎄.
빵이야.
누나가 센단 거야. 내가 센 거 아니야.
아, 우리가 아니야. 안 돼, 이제 없어졌어.
누니가 아니라 누나는 완전 안 센.
안 세다고?
<laughs> 안 센 게 아니라.
누나, 너보다 누나가 나쁜. 불을 먹고.
둘 다 똑같아.
근데 이제 똑같아.
이제.
저기 뭐 들어있을 것 같지 않아? 이런 거 있는 거 같고. 아, 빨리 가자. 뭐야? 저기 뭐 있네?
빨리.
엄마, 조금 있다가 가자.
가자, 가자.
그냥.
일단 오늘은 코스를 통과하는 것 뿐이야. 아! 별이나.
저건 스탬프 아무.
여긴 안 움직인다.
다행이다. 빨리 들어가자. 아, 노기 보스 먹었다.
보스?
보스, 아, 맞다.
보스야? 쿠파가 아닌가?
쿠파가 아니었지.
맞다, 쿠파는 죽었지? 안 죽었나?
안 죽었나? 쟤 완전 쉬운 일이야. 오! 그렇게 쉬운 거 아니야! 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신아 지금 누나가 갔어.
쟤 그냥 넘어지기만 한 거 아니었나?
좋아, 좋아.
그냥 과일 먹었어.
뿅!
이거 투명해.
투명해졌다. 근데 보여.
그런데 다 보여. 너 거기 있지?
근데 조금 안 보일 때도 있다.
거기 있지? 거기 있지? 난 다 보이는데? 거기 있지? 거기 있지?
조금 안 보이기도 하지만, 끝이야 벌써.
벌써 끝이야. 완전.
1보다 이게 더 쉬운데?
안 올라.
근데 왜 그건 없지?
별은 없지?
별은 없네?
별은 2개 남았어. 저기 2개. 2개 어디 갔지?
다 모으고 싶었는데.
그치. 근데 뭐 벌써 40개잖아. <laughs>
40개. 40개여도 41개 되겠네.
41.
자꾸 기다려. 저기 코인 다 먹고 가. 간다.
기다려봐. 아니야.
자. 누나 왕관이다. 오. 빠바밤 빠바 빠바바바밤.
뚜루 우리르르 2개!
이게 요정이 2개, 4개인데 이건 4개, 2개.
요정이 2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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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개!
이거 잘 하시고요. <laughs>
에이!
다음 코너. 진짜 예쁘다, 다음 코너. 조금 보이는데.
다음코너! 다음코너 누나가 좋아하는 노래일 것 같아.
조금 예뻐.
누나가 좋아하는 노래.
그걸 네가 어떻게 아냐.
얼마나 좋아할까? 예쁘니까 노래도 예쁘겠지.
그치? 진짜 하늘색.
응.
시원한 느낌.
시원한 느낌? 저긴 추우니까 저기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자. <laughs>
오, 다음엔 저 코스부터
한번 들어가 보자. 얼마나 좋은
들어가 봐, 일단. 안 들어가면은 세이브 안 된대.
한번 가보자. 와.
얼마나 좋은 노래지?
얼음 세상이구만.
오, 진짜 예뻐.
요정도 예쁘다.
요즘 누나 파란색보다 하늘색, 보라색 이런 게 좋은데.
응, 그래.
우와, 진짜 예쁘다. 딴따단. 세이브, 신아, 세이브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.
그냥 끝나면 돼.
이렇게.
아니야, 저걸 끝났는데 세이브 안 됐잖아.
아니야.
일단 한 게임 더 하는 게 어때?
그래.
아니야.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. 아까 해봤거든. 게임을 야매로 해서
세이브
セーブしました.
세이브 야매 맛이다. 이거 피 밀리 안 돼. 그럴 것 같아.
어, 끝났다.
오, 진짜. 근데
드디어 다음 코스 내가 제일.